안녕하세요. 예담 김현진 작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려고 우리는 삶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제일 중요한 천국 열매를 간과하고 넘어갈 때가 너무나 많은데요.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은 짧지만 천국에 가면 영원히 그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될 텐데요. 이 삶은 천국의 삶을 예비하는 순례의 길과 같습니다. 이 삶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천국에서 더 좋은 삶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그린 작품은 하늘의 열매, 천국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린 삶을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 가운데 열매들이 은금과 보석처럼 빛나고 있습니다. 금빛 열매들이 포도송이 같이 주렁주렁 열려서 빛나고 있는데요. 우리가 영원히 변치 않을 진리로 금빛으로 반짝이며 하늘에서도 상급받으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들을 이 땅에서 주렁주렁 맺어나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열매 중 열매, 크리스찬이라면 당연히 맺어야 할 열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이 열매를 낳기 위해 내려오셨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기 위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열매가 없으면 우리는 천국에 갈 수도 없으며 성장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 열매가 있는 사람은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릴 수 있습니다. 어떤 열매일까요? 어떤 마음을 그렸을까요? 이 그림은 한 여인이 무릎을 꿇고 한 여인 앞에 꿇어앉아 여인의 손과 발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여인은 고개를 숙이고 있고 함께 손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저는 아뜰리에서 아이들에게 미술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아이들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서로 별일 아닌 걸로 다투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서로 싸운 이유를 듣고 먼저 잘못한 사람이 먼저 미안해 사과를 하고 난 후 다툰 사람도 함께 미안해 사과를 한 다음 서로 손을 잡고 이제 안 그럴게 하며 서로 토닥토닥 해주는 시간이 있습니다. 서로가 용서를 구하고 화해를 하게 되는 일을 자주 하게 되는데요. 대부분 서로 같이 잘못하여서 싸우는 경우가 많고 서로 손을 잡아주고 다시는 안 그렇게 하려고 또 서로의 마음을 확인을 합니다. 서로 용서하는 마음을 품고 또 사랑하는 마음을 품게 되면 이제 다시는 같은 잘못과 죄를 반복하여 상대방에게 짓지 않게 될 것이라고 믿고 화해를 시키는데요. 하지만 어린아이들인지라 또 동일하게 다툴 때도 있지만 또 반복하여 화해를 시키면서 아이들은 화해와 용서, 사랑을 배우게 되며 나 혼자 살아가는 삶, 내 마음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삶이 아니라 공동체에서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다른 친구들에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배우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용서와 화해, 사랑의 열매를 맺어나가게 됩니다. 오늘 보여드릴 작품은 용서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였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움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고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쭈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라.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우리가 죄인이기에 우리가 그 벌로 지옥에 가야 하지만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 용서함을 받고 천국에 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까지 하시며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이 바로 용서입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하시며 돌아가시면서까지 주신 선물, 천국 열매가 바로 용서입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용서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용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천국 열매이며 용서 위에 사랑을 더하여 우리가 이 땅에서도 아름다운 천국에서 살아가는 것과 같이 천국을 살아갈 수 있는 마음 선물이 바로 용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늘에서 은혜가 내립니다. 서로 용서하며 용서를 받는 아름다운 사랑의 마음, 순종의 마음, 그 마음이 또 다른 열매를 맺게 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용서가 필요합니다. 용서를 통하여 서로의 삶을 아름답게 꽃피어나게 합니다. 용서치 못한 마음은 우리에게 좋지 않은 감정을 넘어서서 좋지 않은 삶의 길을 걸어가게 하며 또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한 마음으로 천국에 이르지 못하게 됩니다. 회개 다음으로 중요한 마음이 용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축복을 누리게 되며 또 용서하는 삶을 통하여 더 큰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천국은 하나님께 죄를 회개하며 용서를 받은 죄인이 의인으로 칭함을 받고 가는 곳이며 이 땅을 천국과 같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사람과의 용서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뿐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아름다운 열매, 용서로 반짝이는 삶, 용서라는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길 기도드립니다. 서로 손을 잡아주고 발을 잡아주며 용서라는 아름다운 마음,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서 하늘에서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광의 빛이 가득 아름다운 천국 열매가 열리는 삶, 삶이 용서를 받고 용서를 하는 마음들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행복한 삶, 빛된 삶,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누리는 에덴의 기쁨이 가득하길 바라며 오늘도 누군가 내 삶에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하심과 같이 아버지를 용서합니다. 어머니를 용서합니다. 누구누구를 용서합니다. 라고 제 그림 앞에서 고백하시는 귀한 시간 되셔서 삶의 아름다운 열매, 금같이 빛나며 은같이 빛나는 천국의 열매 맺으시길 바랍니다. 제 작품은 온라인, 오프라인 전시를 통하여 소통 가능하시며 또 다양한 SNS를 통하여 저와 소통 가능하십니다.